뚠뚠뚠뚠뚠. 안녕하세요, KYORA입니다. 얼마 전에 업데이트로 새롭게 추가된 식신 요도히메를 노릴 거예요. 지금 이벤트 기간이라서 획득 확률도 상승해 있어요. 23일까지 얼마 안 남았네요. 여기 소환권 36장, 이걸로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뜰 것인가? 아하, 일본판은 10장이 한 번에 돼서 되게 빠르게 했었는데 아직 이거는 업데이트가 안 돼서 한 장씩 한 장씩 해야 돼요. 그럼 일단 가뿐하게 고양이 입으로 갈게요.
林病救急如律令。
고양이.
尻尾で打っちゃうよ。
이거
痛いかも。
아 그래, 이벤트 기간이라서 사쿠라 조각을 주죠. 바로 갈게요. 다시 고양이.
クラセン車種ケチ救急如律令。
아하, 계속 갑니다. 이번에는 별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本 場クラセン救急如律令。うるさいぞ。
오! 잠깐, 이거 요악사. 오, 요악사가 나왔는데 제가 이거를 성우를 얘기하지 않을게요. 해. 다시 별을 가볼게요.
本場クラセン救急如律令。
열어.
カイロドッグ
산토끼 스킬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번에 하트 가보겠습니다.
と救急如律令。
하트.
口ではおら ぬ。
아니야, 이게.
まだ戦えるんじゃ よ。
계속 가보자.
クラセン車種救急如律令。
이번엔 네모가 다 안 그려졌어요.
口ではお ら ぬ。
아니, 이거 말고.
まだ戦えるんじゃよ。
자, 다시. 이번에는 이쪽 방향으로 네모.
救急如律令。
가자. 나와라.
尻尾で打 っちゃうよ。
아니야, 이게.
痛いかも。
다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다시 고양이과를 가고.
救急如律令。
과연.
僕ここにいますよ。
아니야, 아니라고. 이거 말고.
紙すきの邪魔しないでよ。
아니, 이거 말고.
邪魔しないでよ。
벌써 10장을 소모해버렸어.
私には9つの命があるんだにゃ。
빵. 아니.
うん。私の一族はみんな天性。
에라이.
お兄ちゃん、どこに。
그리고
私には9つの命があるんだにゃ。
하.
銭出してみな。
아니야.
あそこの人、おかしいな。
반딧불. 반딧불 괜찮죠?
正義は必ず勝つ。
하. 어떡하지? 사랑을 가득 담아 하트를 예쁘게.
と社会人救急如律令。
교균 유리치요.
あそこの人、おかしいな。
하, 또 반딧불이에요. 스킬을 듬뿍 올릴 수 있겠네. 하, 뭘 하지? 어떡하지? 그러면 음성소환으로 가볼게요. 가보자.
나와라! 이게 아니구나. 다시 음성소환으로 해볼게요. 음성소환. 길게 눌러 말하세요. 이렇게. 나와라!
尻尾で打っちゃうよ。
아니야.
痛いかも。
자, 다시 길게 누르면서 나오라고!
尻尾で打っちゃうよ。痛いかも。
<laughs> 안 나와.
急急如律。
이것밖에 안 했는데.
よろしく な。
아니야, 이게 아니라고. 이제 14장밖에 안 남았는데 빨리 나와야 돼. 아,
急急如律。
それ以上私に近づ かない。
좌부동자! 아, 스킬 고맙긴 하지만. 13장 남았어. 야!
急急如律。
荒れ狂う嵐、その身を引き裂かれるがいい。
요호! 아까 그 성우분이죠. 아까 요악사 그 성우분 시마자키 노부나가. 그러면 이번엔 이쪽으로.
急急如律。
나와라, 나와라.
灰になって散りなさい。
봉황화. 허허. 뒤쪽으로 갈수록 이제 슈레가 뜨네요. 자, 이번엔 그러면 직선.
クラセン急急如律。
아니야.
来たよー。
가로로.
急急如律。
나와라.
生死は拙者が定める。
판관. 오, 판관. 이시다 아키라. 츠라자나이 카츠라다. 이거죠. 이번에는 예.
病急急如律。
이렇게 나와라. 요도히메 나와라. 강시.
お腹が痛い。
다음 다시 아까 일자로 일준 요리츠류 나와라.
急急如律。急げ急げ、おにぎりが俺を待ってるぜ。
설마 얘도 이시다 아키라님입니다. 다음 이렇게 이제 6장 남았어.
急急如律。
お兄ち ゃん、どこにいるの？
아, 머리 아프고. 자, 이쪽.
クラセン急急如律。
과연 아니 이제 5장 남았어요.
お兄ちゃん、どこにいるの？
나와야 될 텐데. 아, 고양이.
急急如律。
水であなたの罪を洗ってあげます。
가보자. 일자.
臨急急如律令。
모미지.
私の美貌のために食らわ せてもらうね。
하, 이제 3장. 이야.
急急如律令。
わしは福の神じ ゃ。
오, 에비스가 떴어요.
大事にせんと災いを招くぞい。
에비스. 제가 에비스가 없었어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네. 다음은 요렇게
急急如律令。
나와라.
ああ、やっと一息つけますわ。
아, 꽃조개다. 다음, 이제 마지막이네. 아, 어떡해.
臨病急急如律令。
얍.
お兄ちゃん、どこにいるの？
아이, 어떡해. 에이, 실패네요. 안 나왔어. 요도히메 나오라고 상승이라며. 하, 그럼 지금까지 나온 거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에비스, 그 다음에 요악사, 요호, 그 다음에 봉황화, 그 다음에 판관, 모미지 이렇게 떠졌습니다. 이번엔 소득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슬퍼요. 하. 아, 도감. 도감 지역 수집. 오, 세 개나 들어와 있네. 예. 오, 고곡 50개. 그 다음에 긴키. 여기서도 오, 고곡 50개. 그 다음 규슈. 오, 2개나. 50개. 오, 코스튬 20개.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요도히메는 나오지 않았지만. 하. 그럼 안녕.